결혼 소식이나 출산 소식이 들리는데 결혼 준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분히 천천히 성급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얀 눈 속에 예쁜 꽃이 피어나는 애동제자 설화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또 을사년을 맞이를 해야 할 범띠분들의 또 이제 신년운세를 미리 알아볼 텐데요.
음,
범띠분들은 또 갑진년을 마무리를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를 하시면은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네. 음, 범띠분들은 뭐가 될 듯 말 듯 답답한 게 많았고 내 주변 사람들과 금전적인 문제로 부딪히는 일들이 생겼고 이십오 년에는 조심해야 될 것들이 어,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도 해결하려는 것들이 다 마음이 급해지니까 잘 안 풀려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차분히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다.
응. 네, 성격이 너무 급하니까 내가 만약에 저거를 해야 돼, 저거를 해야 되는데 마음만 급하다가 보면은 이제 가다가 넘어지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렇죠. 네.
그냥. 그래서 을사년에는 이런 공격적인 태세 같은 거 말고 좀 범띠분들은 이제 방어 태세, 나를 조금 방어하는 그런 자세를 좀 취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방어 태세를 하고 있어야지 들어오는 마찰이나 충돌을 피할 수 있다고 하니 이런 점만 잘 기억해 두시면은 나쁜 점은 없다고 보여지고, 작년에도 결혼을 하시고 아이를 낳으신 분들이 되게 많다고 보여지는데 이제 오, 을사년, 이십오 년에도 결혼 소식이나 출산 소식이 들리는데 결혼 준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분히 천천히 성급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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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 범띠분들 그러면은 어찌됐든 이제 새해에도 좀 좋은 일들, 사람으로 인해서 축복받을 일들이 많으실 텐데 단 성급한 그런 면들만 좀 주의를 하면 된다는 거죠.
음. 그거는 이제 잘 판단하셔서 주의하시길 바라시고, 이제 뭐든지 이제 성급하게 하지 말라, 성급하게 결단을 내렸다가는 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급하게 가지 말고 천천히 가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범띠분들은 이제 남은 갑진년 하반기 지금 보내고 계시지만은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해를 또 맞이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
범띠분들에게 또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갑진년 이제 하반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정말 모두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가오는 을사년 새해에도 좋은 소식이 들린다고 하니 좋은 을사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